빨리 좀 나와. 노인네가 진짜 말을 안 들어.
신랑이를 버리는데 무슨 일일까요?
진짜 가기 싫어. 차라리 시골집으로 보내줘.
시골집은 완전 폐가 수준이잖아. 바람만 불면 무너질 텐데 그땐 어머니 목숨도 없어. 그냥 빨리 타세요.
그래도 난 거기서 죽을지언정 양로원만은 진짜 가기 싫어.
거기서 죽든 말든 당신 마음이야. 하지만 동네 사람들이 우리를 뭐라고 하겠어요. 불효자식이라고 손가락질한다고. 빨리 가요. 오늘 무조건 가야 해.
안 가, 가기 싫어. 부탁할게. 제발 이러지 마.
멈춰요?
지켜보던 남성이 제지를 하는데
그만하세요.
뭘 그만두란 건데 남의 집일에 참견하지 말고 아저씨 그냥 가던 길 가세요.
선생님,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양로원 가기 싫은데 자꾸 저를 양로원에 보내려고 해요. 제발 도와주세요.
할머니, 이 사람이 누구죠?
제 며느리예요.
며느리래도 무슨 권리로 할머니를 양로원에 보내려는 거예요? 본인이 가기 싫다고 하시잖아요.
하 참내 정말 웃기네. 내가 며느리인데도 권리가 없다면 당신은 대체 뭔데 남의 집안일에 끼어드는 건데?
어르신 본인의 의사를 존중해야죠. 제가 보기엔 당신 형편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차도 좋고 좋은 집에 살면서 어르신 한 분 모실 여유도 없나요? 대체 왜 양로원에 보내려는 건데요?
요즘 양로원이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완전 실버타운 수준이라고. 그것도 돈 엄청 든단 말이야.
아무리 시설이 좋아져도 본인이 지금 싫다고 하시잖아요. 당신 딸이 나중에 당신을 양로원에 모신다고 하면 그때도 지금처럼 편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 그렇게 참견하고 싶으면 할망구 당신이 데리고 가. 솔직히 나는 집에서 고양이 강아지들 돌보느라 정신이 없다고. 거기다 노인까지 떠안으라면 내가 미친다고. 그래서 양로원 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 말은 고양이 강아지는 키울 수는 있어도 시어머니는 안 된다는 거네요.
입 닥치고 걔 고양이 타령 그만해. 이건 우리 집안일이야. 당신이 감히 관여할 일이 아니라고. 어머니 저 사람 말 들을 거면 따라가세요. 아니면 길고양이들처럼 길거리에서 떠돌아다니든지. 난 이제 더 이상 신경 안 쓸 테니 알아서 해요.
물론 이건 당신 집안일이고 제가 관여할 일도 아닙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은 분명히 당신 행동이 잘못되었다고 할 것입니다.
무슨 미친 소리야. 누가 이걸 본단 말이야. 그래, 좋아. 만약 누군가 당신을 지지한다면 내가 무릎 꿇고 사과하고 어머니를 집에 정성껏 모셔줄게.
남성은 카메라를 보고.
시청자 여러분, 할머니를 위해 나서는 저를 지지해 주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못된 며느리 무릎 꿇고 사과할 수 있도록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